오늘은 당신이 건강해지기로 한 44번째 날입니다. 오늘도 당신이 기적의 1% 플랜에서 당신이 지켜야 할 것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잠깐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습관은 당신에게 길들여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오늘도 당신의 건강을 바로잡아줄 특별한 1% 마음 훈련을 함께 해보세요. 당신의 건강은 마음 훈련이 함께할 때 더 잘 유지됩니다. 우리의 마음속에는 때때로 과거의 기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 기억이 아픈 상처로 남아있거나 때론 우리를 무겁게 짓누르기도 하죠. 하지만 오늘은 그 과거와 평화롭게 작별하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래서 오늘은 과거를 용서하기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. 지금 떠올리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과거의 일이나 실수가 있나요? 그 일이 어떤 것이든 그것이 나의 선택이었든 아니면 누군가의 행동이었든 오늘은 그것을 1%만 더 관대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. 우리는 모두 완벽하지 않습니다. 때론 실수를 통해 배우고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기도 하죠. 그 과거가 있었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스스로와 그 일을 조금씩 용서해보는 겁니다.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오늘 1% 더 지혜로워지기로 했어. 과거를 용서하며 나를 자유롭게 하자. 이 작은 다짐이 당신의 마음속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. 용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. 용서의 순간 우리는 과거에 얽매였던 감정에서 벗어나 더 가벼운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. 그 순간 비로소 우리는 평화와 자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제 그 과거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조용히 속삭여 보세요. 이제 나는 그 일과 평화롭게 작별할 준비가 되었어. 그 한마디는 당신의 내면에 치유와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. 오늘 과거와의 평화로운 작별을 통해 더 지혜롭고 가벼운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매일 건강해지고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